안녕하세요. 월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건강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바로 앞장인 18장을 보면 지체하다가 아직 가나안 땅을 분배받지 못한 일곱 지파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그 지파의 지도자들은 여호수아가 명령한 그 명령에 따라서 그 땅의 지도를 그려서 오게 되죠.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제 그려온 그 땅을 제비를 뽑아서 남은 일곱 지파에게 각각 분배하는 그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본문의 내용은 시므온, 스불론, 잇사갈 이 세 지파의 땅의 분배가 기록이 되어 있는데, 먼저 시므온 지파의 땅을 보면 그들은 독립된 경계에 땅을 받지 못했습니다. 유다 지파가 기업으로 받게 된 땅이 굉장히 넓었는데 그 땅 가운데에서의 일부를 받게 된 것입니다. 근데 시므온 지파가 그렇게 땅을 받게 된 건 이유가 있었습니다. 사실 시므온 지파는 과거 출애굽 이후에 첫 번째 인구 조사를 했을 때에 그 수가 59,300명으로 이스라엘 중에서 세 번째로 큰 지파였습니다. 그러나 이후에 두 번째 인구조사에서는 22,200명으로 그 수가 절반 이하로 뚝 떨어졌습니다. 바로 결정적으로 민수기 25장에 등장하는 바알브올 사건 때문입니다. 당시 주술사 발람은 모압의 왕 발락에게 사주를 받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저주를 못하게 막으시고 도리어 축복하게 하셨죠. 근데 발람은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이스라엘이 바알브올 우상을 섬기며 음행하도록 유혹을 하고 떠났고, 이때 넘어진 이스라엘은 24,000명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근데 바로 그 사건의 중심에 시므온 지파의 지도자 시므리와 시므온 지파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결국 이러한 죄악으로 인해서 결과적으로 시므온 지파는 인구가 60%가량 줄게 되었고 땅도 유다 지파의 일부분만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10절 이후를 보면 스불론 지파가 땅을 분배받게 됩니다. 그들은 가나안의 내륙 그 중심 지역의 땅을 얻게 되어서 이후에 이스라엘 육상 교통의 중심지가 되어집니다.
사실 창세기 49장에서 야곱은 그들이 내륙을 넘어 해변까지 거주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근데 그들이 내륙에서 멈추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가능성을 끝까지 다 취하지 못한 사실 이스라엘 전반적인 모습의 한 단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하여 17절은 잇사갈 지파가 분배받는 땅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곡식이 풍성한 평야지대를 분배받았습니다. 아주 기름진 땅을 누리게 된 것인데 창세기 49장에서 토지를 보며 즐거워할 거라는 야곱의 축복이 그대로 성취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망설이며 땅을 점령하지 못한 이 지파들이 다시 마음을 정비하여 나갔을 때에 그 땅을 약속대로 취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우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겪어낼 결단이 필요합니다. 축복과 성취의 그 과정을 기꺼이 겪어낼 결단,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많은 경우에 부담스러운 영적인 모험을 선호하지 않습니다. 교회로부터 나아가 가정으로, 직장으로, 그 사람들에게로 사명의 경계를 점점 넓혀가는 것을 부담스러워합니다. 왜냐하면 힘들기 때문이고 또 때로는 과연 무슨 일이 있을 수 있을지 너무 막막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향해 하나님께서 요청하시는 것은 그럼에도 개척정신입니다. 성경을 통틀어서 여호수아서에만 등장하는 단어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개척하라 라는 표현입니다. 근데 이 개척이라는 표현은 바라라는 히브리 단어인데 이 바라라는 단어가 언제 등장하는가? 창세기 1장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하셨을 때에 이 창조가 바로 바라입니다. 그렇다면 사실 그런 의미에서의 개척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사람이 가진 것을 조금 더 좋게 개선할 수는 있지만 어떻게 전혀 다른 차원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그런 창조의 그런 개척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하나님은 개척하라 라고 하십니다. 이 말은 곧 우리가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차원에서의 창조적인 결과를 만들어내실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의 일곱 지파는 망설였지만 개척 정신으로 나가니 하나님께서 결과를 만들어내셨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영적 경계를 더 넓혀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경계는 지금 나의 힘과 능력만큼만으로 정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나아가는 만큼 경계가 되게 하십니다. 우리에게 붙여주신 그 사람에게 나아가 복음을 전하고 가정과 직장과 학교로 나아가 부르심대로 살아내면 그 다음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결과를 창조하여 내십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의 삶은 어떤 경계를 넘지 못하고 그 안에서 머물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그 가정과 일터와 삶터에 있는 것은 거기서 내가 감당해야 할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곳에서 영적인 관계를 개척하고 기도와 예배의 터를 개척하고 믿음을 소통하는 영적인 문화도 우리가 개척하면서 그 경계를 넓혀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못할 이유, 안 될 이유 많이 있어도 그 이유의 경계를 넘어 그 땅을 밟을 때에 그 다음을 이루어 가시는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때로는 신앙생활하면서 해보기 전에 안 된다고 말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A.W. 토저 목사님의 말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빼고 계산하는 모든 계산값의 결과는 불신앙과 같습니다. 오늘 다시 나아간 세 지파가 그들의 능력으로 그 땅을 차지하고 이겼을까요? 아니, 그 이전의 모든 이스라엘의 정복 전쟁이 그들의 힘에 의한 것이었습니까? 아니요. 은혜로 넘어서고 이긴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도 은혜로 넘어서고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그 믿음의 담대함을 가지고 안전함의 경계를 넘어 부르신 곳을 개척하여 주님께 올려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아가는 곳까지 우리의 경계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주신 축복과 은혜를 우리가 풍성하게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이를 위하여 안전한 경계 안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경계 밖으로 나아가 주님께서 주신 모든 영역과 관계를 개척하여 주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도전적이고 멋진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능력 아니라 주님께서 하시니 그 믿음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의 담대함으로 이 한 주간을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꿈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